오늘은 몸이 안 좋아가지고 세 시간 정도 늦게 나왔는데 얘가 나가자고 삐껴가지고, 왜냐면 이 얘의 생체 리듬이 딱딱 맞춰져 있는데 그 시간 한 세 시간 정도 늦춰주면은 자기도 불안한 거죠. 자기가 요즘 되면 배수를 해야 되고 뭐 하는 게 다 계획이 있는데 그걸 한번 빠져못 뿌리면 엉망진창으로 꼬이거든, 이 생체 리듬이. 그래서 반려견하고 약 그 산책을 시간은 꼭 지켜줘야 돼요. 그래야 애들이 생체 리듬이 딱딱 맞게 돌아가는 거야. 오줌 같은 것도 딱 참, 참는 그것도 자기들이 그게 있잖아. 시간이 딱 있고 아침에 나간다는 거 딱 맞춰가지고 물 먹고 어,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걸 몇 시간 늦춰버리면 막 엄청 힘들어지는 거죠. 그래갖고 그, 그, 근심 걱정도 많이 생기고 자기 나름대로 스트레스가 막 생겨. 그래서 이거 산책 나가는 시간을 최대한 맞춰줘야 된다고. 딱 그 맞게. 그래 얘들이 밥 먹는 것도 지 나름대로 시간 맞춰, 맞춰서 먹고 뭐 그런다고. 생체 리듬이 딱 맞춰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최대한 아침에는 최대한 여덟 시 정도 되면 나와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열한 시 넘었으니까 아홉 시, 세 시간 정도 늦었잖아. 누워 있었거든요, 아침에. 몸이 안 좋아가지고. 그래가지고 계속 오는 거야, 나한테. 걱정 반, 내가 누워 있으니까 걱정 반, 그리고 또 산책 가자 하는 거 반. 그러다가 계속 누워 있어 보니까 지도 자, 자더라고, 포기하고. 처음에는 내가 그 아픈 거 그 걱정하는 눈빛이었는데. 사람이나 동물이나 모두 약속이 중요해요. 약속. 약속 시간을 최대한 지켜줘야 된다고. 그게 신뢰, 신뢰. 이, 이 녀석하고 나하고 신뢰, 신뢰하니까 그 시간 맞춰주는 게, 산책 시간 맞춰주는 게, 같이 걷는 거. 그러면 얘가 나를 억수 신뢰한다니까. 그래서 산책이 중요한 거고, 산책 중요한데 산책도 이제 시간 맞춰주는 것도 중요하고, 그래야 건강, 건강도 하고.
신뢰도 쌓이고 뭐 그런, 그런 거겠죠. 이 애들 입장에서는 매일 하는 산책이 제일 중요한 그거거든. 일이거든. 그걸 갖다가 잘 지켜주면은 얼마나 좋아하겠냐. 나갔다 안 나갔다 나갔다 안 나갔다 뭐 시간 지 맘대로 내 시간만 맞춰서 나가고 이러면은 한 개도 신뢰가 안 생기고 건강도 안 좋아지고. 아, 바람 많이 부네. 가을 바람. 그래서 아무리 아파도 산책 시간을 맞춰줘야 된다니까. 거의 뭐 다리가 부러지지 않은 이상은 일단은 산책 시간 나갔다가 들어와야 돼. 짧게라도. 지금은 오늘 좀 내가 오전에 좀 쉬었기 때문에 한, 한 시간 정도 걷고 들어가서 또 누워 있어야 돼. 몸이 돌아올 때까지. 어떤 것도 하면 안 돼. 아, 날씨는 이렇게 좋은데 몸이 아파가지고. 몸이 아픈 게 왜냐면 이제 아 이게 하여튼 기력이 많이 빠져버렸어. 뭐 사우나를 계속 갔더만 매일. 그러고 그 힘쓰는 거 그 고구마 캔다고 삽질을 좀 계속 했더만 아, 그 잠자리도 좀 불편하고 이러니까 바로 몸이 으슬으슬 거리더만 몸이 별로 안 좋아. 사태야 천천히 걸어가자. 아빠 빨리 못 걸어가. 오늘 이런 사태야 가자. 가자.
이제 이게 막 추수가 끝나고 나니까 이 공사하는 거는 지금 해야 되거든요. 어. 뭔가 논을 병행시키든지 뭘 할 때 이거 논이 다 말란 상태에서 하거든. 지금 막 저런 중장비들이 와가지고 하고, 수확 끝나고 나면 또 이제 비닐하우스 짓는 사람들 또 비닐하우스 짓고. 일로 사태 연락 가자. 오늘은 연락 가보자. 아빠하고. 어. 아이고 아이고, 아빠 한 걸음 한 걸음 힘들다. 갔어. 아, 이 새끼 이건 힘이 세네 아직까지도. 와 이리 힘이 세노 니는. 나이가 몇 살인데. 아, 그 들어가지 마. 너무 풀밭에 들어가면 안 돼. 진드기 있다. 안 돼, 안 돼. 진드기 있다, 진드기. 새끼야, 말 들어. 아빠 힘들다 지금. 안 돼. 안 된다. 말 들어. 말 들어. 들어, 들어. 안 된다. 일로 와. 지금 풀밭에 들어가면 안 돼. 가을에 좀 더 추워져야 된다니까. 진드기들이 다 죽어요. 아직 진드기들이 제일 살기 좋은 온도야 지금. 여기도 타작을 다 하고. 오, 아, 몸이, 아, 잘 못 걷겠다. 아빠 힘들어서 잘 못 걷겠다. 했대야. 아이씨, 어디로 가노? 힘도 없는데, 아빠. 오늘 여기서 끝, 끝내야 되겠다. 말할 힘도 없다.